야, 거기 뭐야, 아빠가 저기 태평양하고 그.
정말 칼국수.
이거 넣어야지. 안 넣어, 아빠? 너 이거 넣어.
정말 칼국수.
몇 개 먹을 거야?
어우, 좋다.
저기는 어 저기야 저기.
여기가 아니고 저기였다고?
똑같아.
저기였어, 맞아, 맞아.
여기였다고? 저, 저기 이름이 뭔데?
야, 전에 우리 한, 야, 전에, 전에 우리
중물 보막 복말 칼국수?
중문 수두리.
갔다니까.
여기는 뭔데?
나성 수두리.
아, 뭐야. <laughs> 사기당했어.
근데 그때 맛있, 맛있게 먹었잖아.
아, 뭐야.
야, 저, 전에 우리 그저 갔었다니까, 임마들아.
아.
따라가?
어. 와. 어때? 반지나? 부자 같아?
어?
부자 같아?
부자 가냐고?
어, 부자 같아?
어. 돌, 돌 좀 있어 보여.
있어 보여?
어.
이제 끊어, 이제 끊어, 이제 끊어. 민망해.
말라가지고,
<laughs> 아, 나 지금,
아빠 여기서 밟아주고 이랬는데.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아빠 나 지금 브이로그용 찍고 있는데 <laughs> 빻아가지고.
그 다음에 그 뭐야, 우리 집에 옆에 흑개나무 있잖아.
저게 뭐 하네 지금?
그거 말라가지고.
아이 진짜 하지 마.
깔아 먹, 까먹으면.
망고 빙수를 시키니 주는 웰컴 블루베리 로이, 루이보스티.
들고 오는데도 불안불안하겠다, 그죠? 떨어질까 봐. 어?
달다면 같이.
저, 저 정도면 식, 식폭행 아니야? <laughs> 그니까.
엄마는 너무 마카로야 망고랑 같이 주는 건 좀.
아니, 덜 달다니까 덜 달게 먹으라고.
이거 숟가락 두 개야.
와, 그거,
어? 이게 숟가락이야, 내가 보기엔. 이게 두꺼운 게 이래야. 맞지?
응.
얘, 얘는 뭐야?
미, 미니 숟가락.
덜어먹어. 음.
음, 이 안에도,
마카롱 먹고 먹으니까 하나도 안 달아.
하나도 안 달아.
안에, 이 안에도 망고 맛이야.
응. 양 많네.
어, 이제,
와, 오늘 저녁 안 먹어도 되겠는데?
아니, 이거 먹어봐.
건강한 맛.
그렇다니까.
아, 이 과일은 다른 거.
이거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 이거 덜 달면 이거 넣어야겠다.
아니, 그럼 각자 덜어서 섞어 먹어서 먹어.
음, 음, 그런 거 같아.
어. 연유하고, 저, 저기 뭐야, 저 캐리하고 먹, 먹을 건 먹어.
와, 근데 진짜 찐 망고를 갈아 넣은 맛?
음, 나 진짜 뭐 얼린 망고 아니야, 생망고야.
음, 시원해. 음.
와, 어우, 시원해. 음, 어우, 시원하다. 안 달아서 좋은데?
이제 보마, 보말 위에다가 망고 채우는 거야?
으여.
응? 오늘 저녁에 뭐 먹냐?
아, 몰라. 토할 것 같아, 얘기하지 마.
응.
아니, 그거 시간이 얼마 안 됐어. 두 시도 안 됐어. 밥 먹으려면 한 지금 네 시간 있어야 돼.
아, 근데, 근데 시원한 거 먹으니까 너무 좋다. 아우, 갑자기 막 정신이 확 드네.
내가 알아서 해. 안에서, 안에서 지금 아까 그, 그, 로비에서 앉아있다가 내가 물은 거 보면 되지.
미쳤다, view 미쳤다리. 틈새로 옷 걸어놓은
아, 그나마 바다, 바다 끝이라도 보여서 다행이다, 그치?
ocean view.
응?
진짜 못생겼는데? <laughs> 가짜로.
아, 기다려줘.
먹자, 먹자. 먹어, 먹어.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짬부터 할까?
자, 자.
가자.
맛있어서 나온 후에 찍는 동영상. 맛으로.
밤에서 그 우산 찍은 거.
집까지 걸어가는.
여기 헬스센터 있다.
다들 인사해주세요.
여름에는 왜 먹으면 안 돼.
Hi, hi 해주세요. Hi.
학생을 빼고.
발이 왜 슬리퍼를 왼쪽은 넣고
그러니까 우리 왼쪽은 놓고
아니
오른쪽은
오른쪽은 안 놓으니까
근데
왜 안 넣고 해?
넘어지는 거야.
생각보다 별로다. 야, 엄마 침대인데 흘리지 마.
안 흘려도 돼, 엄마는 상관없어.
응. 내 옷에 흘렸어.
아, 상관없어. 안에만 안 흘리면 돼. 겉에 아마 내가 들어가면 끝나니까. 옷을 먹었어, 맛있을 뻔했다. 안 달고 괜찮은데? 안 달아.
아빠 거 먹어봐야겠다.
아빠는 그냥.